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미의 세포들에서 웅이 사랑세포, 명탐정 세포의 여러 세포들을 연기한 성우 정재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안소이입니다. 유미의 사랑세포, 자린고비세포, 리액션 1호 등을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비 사랑세포 역을 맡았고요. 그리고 안대용 세포도 맡은 성우 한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유미의 세포들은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만든 드라마인데요. 세포들과 함께 먹고 사랑하고 성장하는 평범한 인물 유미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으로서 원작도 워낙에 많은 인기를 얻었는데 드라마로도 되게 많은 그런 사랑을 얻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리고 배우가 연기하는 장면과 그리고 성우들의 연기가 서로 교차해서 티키타카가 이루어지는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꼽히는 드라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들이 시청자분들이 유튜브나 각종 매체에 댓글로 남겨주신 것들을 보고 답변도 드리고 리액션도
오, 네.
예,
하고 그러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할게요.
재밌겠다.
재밌겠네요.
네네네.
네.
일단 첫 번째 댓글은요. 진짜 배우들 연기는 물론이고 세포들도 너무 귀여운 그런 웰메이드 드라마예요. 제 기준 웹툰 원작을 가장 잘 구현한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너무 진짜 감사한 표현이시고 많은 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댓글을 통해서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웹툰이 사실 드라마화 된다고 했을 때 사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과연 이 세포들이 어떻게 구현이 될 것인가, 사람들이 쫄쫄이를 입고 나올 것인가,
맞아요. 예. 맞아요. <laughs> 이 얘기 진짜 많았어요.
네.
어떻게 나올 것인가 되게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저희도 사실은 녹음하는 단계에서는 최종 그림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와,
<laughs> 네. 네. 볼 수가 없었죠.
어,
네.
과연 어떻게 완성돼서 나올까를 굉장히 기대했었고 첫 화를 보면서 너무 잘 나왔다, 진짜 예쁘다, 사랑스럽다 이런 표현이 절로 나오게 표현을 정말 잘해주셨던 것 같아요.
깜짝 놀랐죠. 네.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네,
또 움직임도 되게 귀엽고 되게
귀엽게 나왔죠.
맞아요.
자연스러워서 오, 제작비가 많이 들었겠구나.
맞아요. 예. 특히 입 모양이 너무 잘 맞아서
<laughs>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우리, 예.
성우들이 먼저 녹음을 해놓다 보니까 입 모양을 구현하기가 되게 좋았거든요.
네. 확실히 선녹음했던 그런 보람이
예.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느껴져서 너무 좋았었죠.
맞아요, 맞아요. 볼 때마다 원작의 훌륭함, 드라마와 너무 잘됨, 연출도 좋고 배우들 연기 싱크 좋고 세포들 애니 구현은 정말 최고, 성우들 목소리 입히니까 생명이 깃들어버림.
여기서 그래서 연기하면서 캐릭터에 공감이 갔거나 또는 이해할 수 없는 점이 반대로 있다면 어떤 게 있었는지 씨는 어땠어요?
저는 사실 좀 약간 진지해지자면 이해를 만약에 못하는 경우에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감독님들께 꼭 여쭤보고 연기를 하는 편이라서 이번에 할 때는 대본이나 이런 것들이 다 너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옆에 또 이렇게 부연 설명까지 다 돼 있었기 때문에 네, 전혀 어려움 없이 녹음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연출도 워낙 디렉팅을 잘 주셔가지고.
맞아요.
근데 저 사실 녹음할 때 처음에 좀 진짜 많이 떨었거든요. 그래서 첫 녹음하고 나와서 제가 사실 소희 선배님께 장문의 카톡을 드렸어요. 사실 제가 여기 들어오게 된 것도 소희 선배님이 추천을 좀 해주셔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쩔쩔매고 막 녹음을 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너무 속상한 마음에 너무 죄송하다라고 이렇게 장문의 카톡을 네, 소희 선배님께
아, 진짜?
그런 내용이었나?
네, 감사하고 그리고 좀 죄송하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래서 너무 진짜로 카리스마가 있으셔가지고 감독님께서 그때 약간 좀 이렇게 떨면서 했던, 진짜 오랜만에 떨었어요. 녹음하면서. 네.
성우님들 대단하신 듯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세포 역할을 하는데 다 처음 듣는 목소리야. 겹치는 목소리가 없성. 목소리로 <laughs> 감정을 전달하는 게 너무 신기해. 특히 이제 한 역할만 연기하는 성우분들도 있지만 그 외에는 정말 다양한 역할들을 또 우리가 연기를 했었기 때문에 아마 신기하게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네.
또 이제 한신 성우님이
네.
바비 사랑세포랑 안대용 사랑세포랑, 예, 완전히 다른.
굉장한 완전히 정반대 지점에
예.
아유, 아니, 네, 아, 네.
있는 것 같은 이 사랑세포를 또 완전 또 매력 있게 연기를 해주셔서.
아유,
안대용 사랑세포랑 이성세포랑 또 다 했잖아요.
네.
혼자. 둘이
<laughs>
그러니까요.
서로 얘기하더라고.
네.
네, 네, 맞아요.
자문자답하더라고. 예.
안대용 사랑세포의 인기가 아주 엄청났었죠.
그랬습니다. 네. 네, 사랑해 주셔서.
제 최애 세포.
<gasps> 선배님, 영광입니다.
<laughs> 안대용 사랑세포 제일 좋아.
진짜 너무, 네. 아, 네.
어떻게 하셨어요?
바비는 사실 저희 감독님과의 결과물이었고요. 안대용 사랑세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캐릭터를 잡아왔을 때 적극적으로 좀 좋아해 주셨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안대용 사랑세포는 그냥 평소 때 하고 싶었던 연기 스타일로 많이 만들어진 캐릭터였다면 바비 사랑세포는 철저하게 감독님과의 그 조율에 의해서 탄생한 그런 캐릭터였다. 네.
좀 바비는 좀 많이 절제하면서 다정하게 이렇게 했고, 안대용 할 때는 온갖 열정을 다 뿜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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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드러운 척, 착한 척, 네. 그쵸, 그쵸.
절제가 1도 없더라고요.
없더라고요.
<laughs>
네네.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걸 욕망을 다 드러내는 캐릭터였기 때문에. 근데 바비 사랑세포하고는 조금 정말 성격이 좀 많이 대비되는 그런 캐릭터였다.
연기할 때도 너무 재밌었을 것 같았어요.
맞아요.
네, 즐겁게 했어요, 정말.
저는 그런 세포가 저한테는 자린고비 세포.
<laughs>
막 뭐 뭐 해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네.
<laughs> 약간 애니에서 정말 할 수 없는 그런 약간의 그런 말이
네.
그걸 너무 또 맛있게 잘 살려줬어요.
하면서도 너무 재밌게 제가 스스로 하고 있어서.
선배님이 약간 좀 이렇게 귀여운 거하고 세련된 역할들, 메리 포핀스라던가 기쁨이 같은.
아, 그러니까요. 네. 저는 약간 맨날 지적인 연기를 조금 많이 했던 편이어서 그런 역을 할 수 있었던 게 너무 소중한 기회인 거예요.
네네.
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네.
진짜 신나서 하는 게 느껴졌어. 자린고비 할 때마다 와, 소희가 영혼을 갈아넣고 있구나 여기다가 막.
<laughs> 맞아. 선배님은 빵빵 할 때 그러시지 않으셨어요?
<laughs> 이제 저도 이제 그 개그 세포가 제 안에 이렇게 살아 숨쉬고 있기 때문에 그 웅이 개그 세포를 하면서 굉장히 공감하면서
네, 웅이 개그 세포. 네, 성우들 이렇게 웃기는 거 좋아해요. 약간 이렇게 막 열정을 막 터뜨리면서 웃기는 연기하면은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웅이 개그 세포 굉장히 즐겁게 저도 했었습니다.
예.
네.
유미가 사랑이 쓰다듬어주는 부분에서 진짜 눈물 펑펑 흘림, 유유 막 이렇게 써보내주셨는데 이런 댓글 정말 많이 받고 또 제가 이제 뭐 검색을 해보면 이 장면이 굉장히 마음이 아팠고 그때 눈물 같이 흘렸다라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때는 제가 신경을 쓴 게 굉장히 어린아이 같이 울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정말 너무너무 애를 썼잖아요. 그 사랑에 관해서 유미가 시즌 1부터 시즌 2까지 정말 막 최선을 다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또 그걸 또 사랑 때문에 그런 허물도 덮으려고 노력도 하고 온갖 애를 다 썼는데 결국은 잘 안 돼서 분노의 화신이 이제 또 되고 막 그런 과정에서 이제 유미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위로해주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정말 그냥 다 무너지고 엉엉 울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
맞아요. 너무
이렇게 엉엉 운 적이 있으신가요, 선배님?
기억 잘 안 나죠.
거의 없죠. 애니메이션에서 우는 장면이 나온다고 쳐도 이렇게까지 아이처럼 울었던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썼는데 다행히 댓글에 아이처럼 펑펑 울어서 너무 좋았다 이렇게 써주신 댓글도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헉, 알아봐 주셨구나 이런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죠.
생각을 하고, 예,
진짜 감사하죠.
진심이 또 이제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계산적이고 여우 같은 유바비 세포의 마을을 보다가 구웅 세포 마을 보니까 마음이 편안해짐.
마을.
디스네.
투명 그 자체, 크크크.
<laughs>
네. 바비 세포는 계산적이다라는 반응. 아, 예.
어떠신가요? 바비세포로서.
이런 반응도 이해가 가는 게 다른 웅이나 유미 세포들은 세포 종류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자주 나오기도 하고, 예, 그래서 조금 이해하기가 편했는데 바비 세포는 3명이 거의 위주로
맞아요.
맞아요.
나오고 자기들끼리도 의견 통합이 안 돼서 막 싸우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런 부분 때문에 바비 세포들은 약간 바비한테 충성하는 게 맞냐 <laughs> 뭐 이런 얘기도 좀 있고 <laughs> 그런 의견들이 좀 있긴 있었더라고요.
네. 네. 마을도 뭔가 바비의 외향처럼 약간 좀 알록달록 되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요.
예쁘고 화려하고.
네. 그런데 그런 행동을. <laughs>
<laughs> 그리고 일단 그 흔들린 게 너무 컸었어요.
네, 왜 그랬을까?
예.
그렇죠. 녹음하면서도 이거 욕 좀 먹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우 귀여워 죽겠네 하는 그 대본 있었는데 그거를 이거 얘가 하는 말이 맞나 싶으면서 다시 봤는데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욕 먹겠다 이제 했는데 역시나 나오고 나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께 아주 예, 아 정말 무섭더라고요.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바비 사랑세포 왜 저러냐라는 댓글을 보고 스스로가 상처를 받으셨다고.
아, 그럴 수 상처받아.
<laughs>
내 세포 욕 먹으면은 나도 상처받아.
네. 네. 그러니까 저는 배우분들이 악역 연기한 다음에 욕을 먹을 때 약간 좀 상처를 받으신다라고 했을 때 약간 좀 이렇게 저건 훈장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댓글을 보니까 이제
보니까, 예.
그렇지.
상처를 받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나는 오히려 이제 시즌 2가 이제 바비가 이제 주인공으로 나오면서 웅이를 너무 까맣게 잊으시고 와, 바비 만세 이러시는 걸 보면 나는 또 이제
네.
또 상처 받으셔?
상처를 받. 아, 더 멋있어. 너무 멋있고 멋있는데 한편으로 끝나고 나면은 마음이 아, 이렇게 웅이는 또 잊혀져 가는 건가?
<laughs>
그렇죠.
<laughs> 이런 마음이 또 어쩔 수 없이 내 세포, 이게 내가 연기한 캐릭터들에 대한 애정이기 때문에.
<laughs> 네.
근데 이게 사랑세포들은 다 욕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게 약간 이제 망한 사람 <laughs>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주로 이렇게 핸들링하는 사랑세포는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댓글이 있을 때마다 아, 내가 연기를 잘했구나.
네.
아, 이렇게.
아, 네. 네.
<laughs> 긍정적인
긍정적인, 네.
맞아.
마인드로.
네, 뭐 이게.
긍정세포는 없나요? 긍정세포?
<laughs> 그렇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거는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저는 사실 이 작품이 나올 때 애니메이션과 드라마가 결합되어 있다는 이런 장르 자체를 어떻게 보실까?
어,
이게 정말 너무 신선함을 넘어서서 낯섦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받아들여지실 때 좀 낯설게 받아들이시면 어쩌지라는 걱정을 했는데 그렇지 않게 너무나 작품 자체로서 이렇게 받아들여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성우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을 해오고 있었고 이렇게 한국 성우들이 좋은 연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걸 이 작품을 통해서 전해드릴 수 있었던 게 너무 기쁜 일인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또 앞으로 이렇게 유미의 세포들 같은 좋은 원작들이 또 웹툰이나 웹소설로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그 IP들을 활용한 좋은 작품들이 계속 많이 나올 거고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예.
여러분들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또 우리 매력적인 대한민국 성우들의 다양한 연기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앞으로도 많이 많이 나올 테니까 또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진짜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그 작품에 내가 출연했으면.
네, 자 우리
<laughs>
<laughs>
<laughs> 자, 잊으시면 안 됩니다. 스포츠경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스포츠경향.